아 진짜.
하나, 둘, 셋. 그냥 가!
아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!
야, 야,
그냥 빨리 가라고.
고독하구만.
몰입하고 있어, 몰입, 몰입.
대한민국 평정한 지 2, 3년.
아, 가 좀.
형 진짜 미끄러진다.
나에겐 적수가 아무도 없었다.
쫄지 마, 쫄지 마, 쫄지 마.
펀치!
야, 야, 선글라스 뭐야? 야.
밥 많이 묻네.
마크 형 들어와. 그만 써, 그만 써.
그래.
자, 가. 그래, 좋았어, 들어와.
야,
오케이.
뭐야?
야, 때리고 차는 게 어딨어?
아니 그러면 너만 때리는 거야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 박지성 야!
잠깐만, 어부가 들어왔네.
포즈 왜 저래?
재민아, 너가 10이었지?
아, 내가 힘이었어.
제일 크다.
그리고
진짜 많이 컸다. 진짜 제일 컸네.
너무 컸네.
제일 많이 컸네.
너무 컸다.
너무 너무 컸다.
아,
너무.
아, 부었네.
<laughs>
아, 네가
뭐야?
아, 이거 아닌가?
내가
영화 뭐 항상 뒤에서.
야,
빠!
야, 여러.
생일 축하.
Last Christmas I gave you.
<laughs>
누가 제 옷 커스텀 했는데요?
아, 진짜.
잠깐만, 이거 눈 맞아?
아, 진짜. 야, 야.
눈 맞아?
야.
이거 치즈 아니야? 눈 맞아요?
이거 먹을 수 있는? 어여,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콧물 나네.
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너무 웃겨.
아니.
아.
누가 내 옷을 새똥 싸고서 나갔는데?
Are you okay?
간다!
간다!
아, 뭐야, 알 것 같아.
야, 돌려 이제. 돌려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알 것 같아.
아니, 근데 이리야.
잠깐만.
일단 뿌려봐.
오케이, 가!
뭐야 이거? 씨.
오케이.